단점을 말했는데 장점말고 단점을 말하라고 하네요. 어, 면접에서 단점을 물어봤을 때 단점을 얘기하고 고치고 있다라는 걸 어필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고쳐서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했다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장점말고 단점을 얘기하라고 하네요. 저는 단점을 최대한 없어 보이려고 고치는 방법까지 얘기를 한 건데 이럴 때는 말을 하면 안 되는 건가요? 예, 먼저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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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뭔가 조금 짓궂은 면접관이셨던 것 같아요. <laughs> 왜냐면 <laughs> 왜냐면 면접관 분들도 아시고 저희 또 아- 담당자들도 알고 취준생도 알다시피 취업준비생 입장에서 괜히 내 단점을 말하면은 뭔가 그게 꼬투리가 돼가지고 나를 안 좋게 볼까 걱정한다는 걸 담당자도 알고 면접관 분도 아시거든요.
아, 저도 많이 물어봤는데. <laughs> 네. 아, 그래서 짓궂은 면접관이다.
그래갖고 네, 굳이 <laughs> 굳이 단점을 물어보셨다면 그냥 정말 솔직하게 얘기를 해가지고 면접관 분들 그냥 라포를 한번 형성해 보는 것도 스킬이 아닐까.
으이그 뭐 이런 거다. <laughs> 네. 음, 괜찮네요.
정말 굳이 단점을 계속 말하라 그러면 그냥 정말 <laughs> 솔직하게 돈 헤프게 쓴다 뭐 이런 <laughs> 그냥 말도 안 되는 단점이라도 말해보면서 라포를 형성해 보는 것도 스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오, 좋네요. 여러분들 채팅창에 한번 올려봐 주세요. 우리 한번 이 정도 괜찮은지. 제가 뭐 극단적인 거 나오거든요. 제가 단점 얘기해서 제가 좀 폭력적입니다. 뭐 이렇게 나오면 <laughs> 극단, 극단적인 거 말고 나는 이런 단점이 있다. 제가 한번 이거 검사해 드릴게요. 지금.
네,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, 사실, 사실은요.
예. 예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단점이 무엇입니까? 라고 질문을 잘 하진 않습니다. 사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점에 더 관심이 많고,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포텐셜에 더 관심이 많거든요.
네. 피해 가시는데요.
아까 말씀드렸지만 단점을 자꾸 이제 파고드는 사람들은 사실은 좀 힘들죠, 그죠?
<laughs>
맞습니다.
네.
<laughs>
힘들죠.
잘 피해 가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짓궂지 않다 나는.
예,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이 지원하는 업무에 부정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는 본인의 단점을 끄집어내는 것은 좀 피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, 크리티컬한 건 피해라.
예, 예, 예.
예, 라포 형성 안 된다.
네네네.
<laughs> 자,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, 어, 지각을 밥 먹듯이 해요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표정 보니까.
아,
<laughs> 지금. 자, 소심하다. 괜찮아요?
소심함은 다른 말로 꼼꼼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근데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요?
소심한 거와 또 소심함을 살리는 장점이 있을 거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고집 세다.
어, 고집 센 거는 단점으로 많이들 쓰시더라고요. 본인 단점.
예.
고집이 세서 뭐 준법 정신이 투철하다. 뭐 본인의 그런 업무로를 그런 식으로 장점으로 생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아, 뭐야. <laughs> 아, 어, 진짜 고집이 센 거랑 준법 정신이 투철한 거랑 무슨, 아무튼, 예.
그래서 뭔가 오히려 면접관이 진짜 단점이 뭔데? 라고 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짓궂은 면접관 만나면.
아, 이거 너무 센 거 많다. 할 일 미루고 미뤄서 닥치면 한다. 이런 건 안 될 것 같은데, 누가 봐도.
그 재경무 같은 경우는 연말정산, 월말정산을 아주 잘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근데 실제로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쓴 게 단점을 고민 진짜 안 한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.
음.
근데 저게 진짜 저것만 단점일까? 라는 생각 많이 들어요. 한번 여쭤볼게요.
음.
단점 어떤 게 있으세요?
어, 저도 고집이 좀 있는 편이기도 하고요.
준법정신 뛰어나십니까?
어, 네. 그래서 준법 정신은 좀 탁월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소심한 면도 있죠, 저도.
또 다른 단점은 어떤 게 있어요?
어, 그렇지만도 또 디테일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
음,
단점이 있죠. 단점이 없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? 그렇지만 그것을 단점화되지 않도록 좀 노력하는 모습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네.
네, 롯데 담당님이
저도 면접용으로 얘기하면 뭔가 저는 계획을 엄청 철저하게 세워가지고 계획이 틀어졌을 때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계획을 지키기 위해 많이 노력한다, 뭐 이런 식으로 면접 때 답했던 것 같고, 실제 단점은 뭔가 아침잠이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출근을 너무 힘들어하는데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뭐 그거는 노력으로 많이 극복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지각, 지각이 많다. <laughs> 아, 그렇군요. 저 같은 단점은 저는 꼼꼼하지 못해요. 그래서 실제로 많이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. 꼼꼼하지 못합니다.
음, 음.
그래서 물어보더라고요. 그럼 꼼꼼하지 못하면 어떻게 극복합니까? 그래서 제가 노력을 해봤는데 극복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꼼꼼한 분이랑 친해지려고 노력합니다.
<laughs> 어,
음.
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실제 그렇게 일을 많이 하려고 하고요. 나 좀 챙겨줘 이렇게
네, 어떤 사람들은 메모를 많이 합니다. 이렇게 또, 예, 이렇게.
메모를 많이 합니다. 근데 메모장 놓고 다니거든요. 네. <laughs> 자.